와, 오늘 날씨 진짜 맑다. 여기 눈이고 입솔. 오늘의 코스, 설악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울산바위로 올랐다가 원점회귀하여 토왕성폭포를 다녀오는 약 14km, 6시간 코스입니다.
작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오늘은 파란 하늘과 깔맞춤을 하고 싶어서 하늘색 반팔티를 입었습니다. 와, 멋있다. 여러분, 여름이 찾아왔나 봐요. 산에 오니까 매미들이 이제 많이 우네요. <laughs> 아, 이쁘다. 와, 여기 나무 냄새가 엄청 좋네요. 아, 귀여운 돌. 아, 예쁘다. 예쁜 돌길에 나무가 만들어준 이런 그늘이 빠가빠가빠가 흔들려요. 아, 귀여워. 아, 예쁘다. 조그맣게 눈에 보이는 울산바위입니다. 이제 여기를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울산바위까지 1.9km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흔들바위 0.6km 남기고 본격적인 산행로가 시작됐습니다. 흔들바위 도착하기 직전에 화장실이 있네요. 이건 봐봐, 이거 뭐지?
배꼽?
누가 밀다가 안 밀려서 그냥 갔나 보다. 아이고. 자, 여러분, 울산바위까지 이제 1km가 남았어요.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왜 울산바위가 쉬웠던 걸로 기억했을까요? 생각보다 계단이 많네요. 너무너무 쉬운 걸로 기억을 했었나 봐요. 지금은 이렇게 나무 토막이랑 돌이 있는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다 보면은 되게 멋있는 큰 바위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한번 눕고 가고 싶어요. 와우, 거대한 바위. 여러분, 드디어 제가 그토록 눕고 싶고 눕고 싶었던 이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가파른 돌계단. 자, 두근 두근. 와, 와, 와. 자, 울산바위 왔고요. 그 다음에 속초 바다. 와, 오늘 날씨 진짜 맑다. 아,
이거 봐봐. 여기 풀 너무 웃기다.
뭐?
이 사이에 있는 풀 고통받고 있어.
<laughs> 털들이 여러분 요 사이에서 계속 계속 흔들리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 이런 게 풍마열이래요.
그냥
여러분, 저기에서 지금 계단 타고 여기로 왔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비가 와서 여기 못 왔었거든요. 오늘 한번 같은 거야? 여기 눈이고 입소리다. 물고기 볼 수 있는 데구나.
크네. 여기 봐봐, 풍경.
오,
대박.
와, 멋있다. 우와, 이거 뭐야?
여기가 바로 에베레스트야. 동무, 동무, 우리는 서로를 챙겨야 한다고. 와, 후, 예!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와, 갈 수가 없어요. 오!
어디까지 가는겨? 다시 올라와. 사면초가야. 일로 들어갔다.
어디로 갔을까?
거기로 갔나봐.
추락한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걔 여기 주민이야.
네, 여러분, 저희는 울산바위 옆에 있는 저런 철제 계단을 다 내려왔고요. 이제 이렇게 돌 계단이 시작됩니다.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영차! 뭔가 돌이 무지개빛이야, 그치? 예쁘다. 여러분, 내려가다가 이런 걸 발견했는데요. 올 땐 왜 몰랐지? 이 너무 귀여운 의자가 있네요. 아. 자, 여러분, 이제 흔들바위까지는 0.2km 남았습니다. 네, 영차! 자, 여러분, 저희 이제 돌 너덜길을 다 내려왔고요. 이제 설악동 탐방지원센터까지 2.2km 이런 임도길을 걸어갑니다. 하나, 둘, 셋, 영차! 울산바위 어땠어?
재밌었어.
뭐가 제일 좋았어?
바람 부는데 선선한 거?
바람 부는데 선선한 거? <laughs>
아래에서는 바람이 선선했고 위에서는 에버레스트였어.
에베레스트였어?
Yes.
야,
야.
진짜 깨끗하다.
물 깨끗해. 엄청 맑아. 자, 여러분, 이거는 토왕성 폭포 전망대 2.1km. 초입 쪽에요. 비룡 화장실이라고 이렇게 화장실도 있네요. 토왕성 폭포 마지막 400m? 엄청 가파른 계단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뭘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괜찮아?
참 찔렀어.
어떡하냐?
와,
아파.
이게 속이 울렁거리면 많이 다치는 거거든?
응.
근데 약간 울렁거릴 뻔했어. 지금 그래서 아예
괜찮아 이제?
아, 잠깐만.
<laughs> 아니 근데 스틱은 왜 버려?
잠깐만, 저 벤치에 앉으면 안 될까?
나 잡아줘?
잠깐만, 한번 걸어보고.
나 이거 수거해 올게.
아, 생각보다 더 편할 것 같아.
응.
그나마 이거 모기 있는 등산화라.
응. 그때보다 막 붓진 않은 것 같은데?
그때도 조금 시간 지나니까 먹었어.
아, 그래?
롤케이크 먹으면서 기다려보자. 아니 근데 그때 정도는 아니야.
롤케이크 먹으면서?
그때는 우리 근데 이게 마지막 음료 아니야?
응. 자, 여러분, 저희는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유바의 발목을 삐끗한 사건에 대해서는 이래서 등산화가 중요하다. 평소에 유바는 발목이 안 닿아서 발목을 잘 삐끗하는데요. 등산화가 이렇게 목까지 딱 올라와 있으니까 그래도 크게 삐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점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육담폭포를 향해서 출발! 여러분, 가다 보니까 화장실이 또 있네요. 오, 육담폭포는 0.4km밖에 안 남았구나.
아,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분명 쉬운 코스라고 들었는데 다시 이렇게 또 돌 경사가 생겼습니다. 와, 예뻐. 와, 멋있다. 검정색.
깊어 보여, 엄청.
오,
야, 여기 완전 워터 슬라이드구나.
오, 완전 시원하게 흐른다. 아, 예쁘다. 와, 와, 최강다리다.
이게.
육담폭포인가 봐. 와, 짱 멋있다.
나 지금 좋아.
나도 좋아. <laughs>
여기가 바로,
여기가 천국이야. 이제 갈까? 여보세요. <laughs>
가자. 아, 여기가 제일 행복한데.
자, 여러분 가봅시다. 자, 이제 다리를 건넙니다.
오, 또 다리가 나왔네요. 이렇게 여기는 <laughs> 폭포를 관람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폭포의 저 거센 물줄기 덕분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굉장히 좋네요. 물이 어떻게 이렇게 맑을 수 있지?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토왕성폭포 전망대가 0.4km 남았습니다. 0, 4. 여러분, 전반적으로 길이 되게 잘 정비되어 있는데요. 들은 바대로 마지막 400m에는 계단이 이렇게 촥 깔려 있습니다. 여기만 잘 버티면 되는데 힘들긴 힘듭니다. 진짜 힘들다. 왜 400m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 것 같아.
문제는 계단이 조금 많네.
근데 계단이 엄청 가팔라. 보통 계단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가보자. 여러분, 이거 올라가면 이제 토왕성폭포 보인대요. 오, 경사 보이시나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거의 다 왔어. 자, 이제 진짜 0.1. 진짜 0.1. 여러분, 쉼터를 아주 아주 <laughs> 적절한 곳에 만들어 두셨네요. 이거 누가 걸어보시고 만드신 건가? 아, 이제 힘든데? 라고 할 때쯤에 계속 계속 쉼터가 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끝인 것 같으면 계단이 더 있고 계단이 더 있네요. 와, 저긴가 보다. 자, 여러분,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같이 토왕성 폭포를 봅시다. 우와, 이거예요, 여러분. 대박이다. 무슨 영화 세트장 같아.
이거 자체가 멋있다. 이제 우리의 없는 물을 먹어볼까? 여기 있다.
진짜 귀엽다. 네,
아, 도망갔죠. 안녕. 와우. 끝없이 펼쳐진 우리의 계단길. 자, 여러분 지금 한 15분 정도 걸어서 비룡폭포에 도착했습니다. 탐방지원센터 2.4km입니다. 완전 검은색이다. 완전 검은색 물이에요. 엄청 깊나 봐요.
그 개골개골님이 이런 데 들어가시는 거 아니야?
맞아, 개골 개골.
아, 시원해.
오늘 14km의 여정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